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네, 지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미증시 나스닥 기준에서 자, 어제 음봉이 좀 큰 게 하나 얻어 맞았죠. 어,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있기 때문에 흔들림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음, 지지라인은 이제 이렇게 아, 여기서 반경 나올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밀리면 등가격이 지지라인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기까지 열어놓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로 넘어가면, 예, 미증시 나스닥은 저 위에 있는데 국내 증시는 아, 한참 못 미치죠. 그죠? 여기 있어요, 여기. 예, 그래서 국내 증시가 아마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저평가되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는, 예, 기술적으로는 뭐 당연히 제일 싸 보입니다. 싼 위치에 있기도 하고 그냥 밀고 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고점 대비해서 이제 절반 올라오면 이천팔백 포인트예요. 내년에 이천팔백은 한번 넘어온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대주조건 이제 완화되면서 장중에 변동성이 좀 컸죠. 음, 막상 완화시키니까 기관 투매가, 기관 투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기관이 차익 매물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급락시키는 이런 흐름이 나왔었던 부분이죠. 뭐 신경 쓰지 마시고요. 다음 주 이십육, 이십칠, 배당락 이십칠일까지 조금 더 흔들림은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칠일 날, 어, 좀 흔들림 나올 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잘 주워 담으신 분들이 내년 상반기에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찬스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 증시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간단히 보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추세를 넘어간 거잖아요. 그럼 여기 내려오면 지지라인이 되는 거죠. 예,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그으면 이제 이쪽에, 예, 아마 갭 메우는 정도 많이 내려가면 요 정도, 조금 더 밀리면 이 정도 되려나? 이, 여기를 왜 이렇게 지지라인 보냐면요. 외국인들이 엊그제 이제 선물 대량으로 들어온 거 기억, 아, 기억하실라나? 어제? 어제도 그렇고 얘네도 포지션이 위쪽으로 잡혀 있어요. 외국인들 이 포지션이, 예, 상방향이에요. 여기 보시면. 예. 그래서 지수가 이천육백으로 내려오면 올라오고 내려오면 올라오고 요런 이제 포지션을 좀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시장은 좀 긍정적으로 보시고요. 자, 여기서 하나 좀 꼭 보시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테슬라 차트를 한번 잠깐 보시면요. 테슬라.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어, 자, 이렇게. 얘를 보면 이차전지를 매수해야 되는지 쫄리는지 안 쫄리는지가 나오죠. 이걸 안 보면은 몰라요. 자, 여기다 추세가 넘어간 게 보이죠. 테슬라하고 어, 비슷한 게 코스피 차트하고 비슷해요. 예, 추세 넘기고 나서 이제 조정이 좀 들어오는 부분인데, 자, 여기다가 추세선 하나 더 그으면 되죠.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 여기를 매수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예, 이제 판단이 좀, 예, 되는 자리죠. 이렇게 되면은, 어, 뭐 이쪽 드론들 뭐 달라질 거 없습니다. 그냥 매수, 저는 그냥 매수라고 보는데, 넘어갔다가 눌러주면은 매수잖아요. 여기서 거래량이 붙었으니까 넘어간 거 인정해주는 봉이고, 그럼 눌림목에 들어가는 게 맞잖아요. 저쪽 올라가면 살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예, 그럼 눌러주면 매수기가 맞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놓고 보면은 지금 추세를 막 넘기고 눌리는 아, 상황인데 이차전지가 매수 기회로 보는 게 맞는 거죠. 물론 이쪽으로도 올 수도 있긴 하겠죠. 이거는 일단은 생각하지 말고 기술적으로는 돌파를 인정해주고요. 돌파를 인정해주고 눌림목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매수 기회로 노리는 게 맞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이렇게 이쪽 위에 가면 여기 가면 살 거냐고. 이거 아니잖아요. 여기 돌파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예, 여기 매수 맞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는 음, 내일은 금요일이죠. 어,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다음 주 삼 일 남았잖아요. 그때 그냥 종가 이십육 일날 종가 한번 사고 이십칠 날 종가 사고 이십팔 일날 종가 사고 이렇게 해서 어, 매집 완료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자, 이제 종목 넘어갈게요. 이해 가시죠? 그죠? 음, 테슬라가 매수 급소에 오고 있는데 이거를 뭐 쫄고 못 살 이유는 저는 없다고 보는데, 쫄린다는 거는요 본인 스스로 상, 어, 판단하시면 됩니다. 내가 매수했는데 마우스 클릭해서 살 거 아니에요. 매수, 예를 들어서 POSCO홀딩스 얘기할게요. 예. 아, POSCO홀딩스를 내가 여기 매수했어요. 매수했는데 아, 이거 사고 났더니 막 손에서 막 진땀 나고 식은땀 나고 그러면은 파셔야 됩니다. 그분은. 예. 손에서 땀 나기 시작하면은 매도하셔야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이거는 제가 이제 사십구만 원 얘기를 했었던 부분인데 오늘 보면은 사십구만 원에서 올라가고 있었어요. 초반에 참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죠? 뭐 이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그러다가 이제 대주가 완화시키고 났더니 그냥 갑자기 그냥 훅 하고 빠진 거예요. 이때 막 이차전지 다 순간적으로 급락시키고 나서 또 또 올라오고 이렇게 이런 그림이 다 똑같잖아요. 어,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예요. 다른 애들도. 어, 다 장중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자, 이거는 어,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저는 지수가 안 빠진다 쪽으로 봅니다. 예, 왜냐면 이건 평단가가 어, 이천육백 정도가 되게 이천육백만 내려오면 올라가는 이 평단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크게 안 쫄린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만 이제 이십 배당 나길라 이십칠일날 좀 약간 좀 주저앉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염두하는 것 뿐이에요. 제가 그냥 넉넉하게 사십오만 원까지 여기까지 그냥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예, 여기 오면 뭐 완전 찬스죠, 그죠? 예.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여기가 일 차라 그랬잖아요. 오십만 원 일 차고, 어, 여기까지 상반기 여기 좀 물고 가시는 자리가 여기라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예. 이렇게 그냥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 오기 전까지 난 안 사. 그렇게 하고 이제 버팅이시면 돼요. 예. 물량을 좀 늘리고 싶다 그러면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때 사시면 되는 거고. 자, 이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차전지 중에서 참 기가 막히게도 아침에 제가 장전에 이브이 첨단 소재를 문자로 찍어 드렸거든요. 예. 이천사백칠십 원, 오늘 시가 이천, 아니, 삼천사백칠십 원 매수가 보내드렸는데 놓칠까봐 삼사오오에 매수가 체결된 거죠. 저는 여덟 시 오십 분에 문자 보내니까. 그리고 나서 오늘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예, 들어 올렸습니다. 제가 리튬 관련주 요거 딱 하나 찍어 드렸거든요. 오늘 아침에. 이게 이제 보시면 여기, 여기 요거죠. 윗꼬리 길면 다 매집봉으로 보잖아요. 어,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이제 종가를 한 번도 이탈시키지 않죠. 그리고 하나, 둘, 세 개가 옆으로 기면요, 오일선이 올라와서 주가랑 만나거든요. 어, 변곡이 들어와요. 봉 세, 네 번째가 보통 변곡이 딱 들어옵니다. 요거를 보고 아침에 딱 찔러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보시면은 육십에서 한번 넘어갔다 내려왔죠. 예, 여기는 근처에서 내려오고 넘어갔다 내려오고 넘어갔다 내려오고, 어, 이제 매물수가 어느 정도 거쳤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쪽에 거래량이 붙고 붙고 붙고, 이게 세 개가 붙으면은 거의 그냥 나왔다고 인정해주고 보시면 돼요. 세 개가 이렇게 툭툭툭 튀어나오면. 그래서 오늘 딱 찍어드렸는데, 예, 급등하는 이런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오늘 정말 잘 찍어드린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음, 넘어가 볼게요. 제가 이제 오늘 한동훈 관련주도 오늘 작살난 거 다들 보셨나 모르겠네요. 인맥주도 완전 박살났죠. 그죠? 음, 한동훈 이제 비대위 여기 그 다들 뭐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음, 수락한 거죠. 쉽게 얘기해서 어, 사월 육일인, 사월 육일이죠. 총선이. 자, 오늘 이제 박살 났습니다. 재료가 이제 일단락 된 거죠. 한 파동 끝난 겁니다. 자, 보면은 이제 주가 흐름이 아주 고점 대비해서 이제 아예 박살 나고 있죠. 전 손도 안 대고 있습니다. 손도 안 대고 있는데, 이제 다음 주 지나서 어, 이제 얘를 이제 살 수 있는 저가 매수 기회를 이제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더 내려와야 됩니다. 좀 더 내려와야 되고요. 어, 더 내려오면은 이제 분할 매집해서 사월 달에 총선 있잖아요. 끌고 가시면 한번 대박 한번 터질 겁니다. 이쪽에서. 이제 매수하는 위치는 오늘이 다 장대 음봉이죠. 예를 들어서, 어, 디티엔씨알오, 디티엔씨. 예. 오늘 음봉 크기만큼 한번 더 떨어지면은 그때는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이, 이 크기만큼 한번 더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예, 모아보기 해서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괜찮습니다. 자, 내일은 아니에요. 예, 내일은 아니니까 다음 주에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제가 여기 그 후원해 주시는 회원님들한테 여기 보시면 이제 멤버십 후원해 주신 회원님들한테 여기 후원해 주신 분들한테 요거 잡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낙폭과대주 매매 기법 제가 알려드린다 그랬죠. 그죠? 여기 후원해 주신 회원님들한테 제가 이제 어, 삼 일 동안 연휴니까 뭐 일요일이나 이렇게 시간 내서 요거, 어, 한동훈 관련주들 저점 잡는 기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예, 이 대박 기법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여기 기법 많이 올려놨으니까 좋은 기법 진짜 많이 올려놨습니다. 이게 꼭 한번, 예, 멤버십 후원 한번 해주시고, 어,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기법 진짜 많이 올려놨습니다. 예, 요거 잡는 거 대박 기법 한번, 어, 낙폭과대에서 잡는 기법이 따로 있습니다. 얘네들은 예, 잡아야 되는 자리가 있어요. 지금 사시면 안 돼요. 좀 더 기다리셔야 돼요. 예, 그 잡는 거, 예, 명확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음, 자, 멤버십은 여기 이제 가입 눌러가지고 해주시면 되고요. 예, 얼마 하지도 않습니다. 과자값밖에 안 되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좋은 기법 많이 올려놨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목 넘어가면 POSCO홀딩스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사십구만 원에 일 차 이거 그냥 그대로 사십구만 원 이하로 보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사십, 이천 사십오만 원. 이거 그냥 thank you 매수 자리입니다. 이거 오지 않을지 모르겠어요. 손절가는, 예, 무시할게요. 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한화솔루션. 자, 오늘 이거 제가 이제 어제 기간 여기인데, 아, 매집한 종목을 해서 잡아드린 삼만 칠천 원이 오늘 그냥 장 초반에 바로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자, 종가까지 쭉 당기는 흐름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까지 나오는 부분이었었죠. 어, 오늘도 수급은, 예, 기관이 배팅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그죠? 예, 얘네들 평단가가 어제는 삼만 오천육백 원인가 됐었고요. 오늘은 삼만 육천 원 정도 될걸요. 어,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아, 또 내려오면 또 매수 기회예요. 내일에도 또 내려오면 다만 이제 매수가는 올려야 되는 부분이죠. 저라면은 이제 삼만 팔천, 삼만 칠천칠백 원부터 요 밑으로 내려오면 살 것 같아요. 자, 이제 다른 종목으로 갈게요. POSCO홀딩스는 좀 길게 보세요. 어, 네, 되도록 그냥 길면 길게 볼수록 좋습니다. 어, 자, 그렇게 설명드리고, 지금은 이제 장이 요 어려운 시, 시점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어서 종목 추천하기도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죠? 오늘 보시면 코스피가 이백육십 개 떨어진 게 세 배수가 더 많고, 코스닥도 절반 떨어진 게 천 개잖아요. 떨어진 게 훨씬 더 많습니다. 뭐 변동성 엄청 크고, 네, 그래도 그 와중에서 한화솔루션 제대로 한번 딱 잡아드려 가지고 오늘 깔끔하게 한번 잘 됐고요. 네. 자, 내일은 저도 이제 부담스러운데 그냥 항상 늘 하던 거니까, 어, 저기 좀 볼게요. 어, 아시아나, 아시아나 아이디티. 자, 이거는 이제 아시아나항공하고 대한항공하고 합병, 이게 이제 내년 이월 초에 결정 날 예정이죠. 그게 이제 확률적으로 이제 좀 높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던 부분이고요. 음, 자, 상머리를 여기 기준에다 딱 라인 하나 그어 볼게요. 이쪽으로 오면 사는 거예요. 여기로 오면, 이쪽으로 오면 사면 되는 거고, 예, 손저가를 굳이 잡는다 그러면 여기다 잡는 게 맞는 거고요. 요 저가를 기준에서. 그리고 이거는 그냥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시아나항공하고 대한항공하고 합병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안, 안 하면 되는 거고요. 될 것 같아 그러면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음, 아시아나아이티가 제가 원하는 매수가는 만 팔천오백 원에서 만 팔천 원. 요 구간 손절가는 이제 손절가가 만 칠천삼백 원이거든요. 예. 만 칠천삼백 원. 좀 늘어질 수도 있어요. 어, 좀 늘어질 수 있는 거 감안하고, 예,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예, 요 구간이 매수저는 저 제 입장에서는 요 구간이 매수가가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십오 일선 찍을 때 한번 쿵 찍으면 한번 사고, 이십일선 쿵 찍을 때 한번 더 사고, 손절가 딱 잡고, 예, 이게 답니다. 또 뭐 다른 거 생각할 수도 없어요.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멤버십 후원하면은 좋은 기법 꼭 이게 많이 있으니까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SK이노베이션, SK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삼성 SDI 삼 대장, 음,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음, POSCO홀딩스 다 똑같다라 그랬죠. 자, 차트도 어제 설명드렸습니다. 오파락 딱 나오고 다 끝난 거다. 저 넘어간 건데 여기서 눌려서 이제 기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한번 여기 넘어가는 흐름이 반드시 나온다라고 믿고 지금 정말 좋은 기회에 매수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 기간은 이제 다음 주까지 이렇게 매수 구간을 좀 잡고 보시고, 이십칠 일 날 저라면은 이십칠 일 날 정도, 어, 요거는 이제 SK이노베이션 여기 십삼만 원까지 열어놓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thank you 매수 자리 여기 보시면 되고, POSCO홀딩스가 사십오만 원. 이쪽을 보시면 돼요. 뭐 이것도 어려운 거 하나도 없는데, 음, 쫄려서 못 들고 가셔서 그런 거지. 예, 요쪽, 아니 여기 있잖아요. 여기 빼꼼 내려온데 요쪽을 다 추가 매수 자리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고 그냥 굳이 안 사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뭐 혹시라도 내려온다면 음, 이쪽에 이렇게 빼꼼 내려온 데 있죠. 여기가 다 이제 매수하는 기회를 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테슬라 차트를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이거를 꼭 참고해서 보시면 이차전지 안 쫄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